거기 들어갔을 때 살기가 상당히 강했고 무지하게 힘들었어요. 이 출입문에 그 자리 이 보면 의자도 있고 막 이랬어요. 빨간 의자, 노란 의자.
네, 네,
그걸 제가 치우라고 했었어요. 그죠?
네,
그때 당시에 거기에 기도 본다고 그랬죠. 제가 요 기도 보는 놈 있다고.
네,
싸하고 무서운 영가가 있는데 기도 보는 그러한 적이다. 그러니까 이 손님들을 골라서 드리는데 안 좋은 좀 성격도 안 좋고 뭐 개팍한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구수맥 시청자 여러분. 저는 오늘 저희 이 사무실에서 아파트와 사무실을 수맥 차단 해놓고 지금 그 시점이 한 10개월 이상 됐죠?
네,
그리고 이분이 또 영상에서 신병 치료를 하셨어요. 그 신병 치료 하시면서 그동안 어떻게 몸 상태가 어떻게 변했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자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아파트에 잠을 못 주무셨었죠?
네.
네.
제가 이제 이사를 이제 들어오면서 2년 가까이 이제 잠을 잘 못 자기 시작을 제가 했거든요.
이사를 오시면서. 네.
네, 이사 들어오면서부터 원래 그 전에는 잠을 좀 잘 자는 편이었는데 이사 오면서부터 이렇게 굉장히 이렇게 불면증에 제가 시달리게 됐고 눈 감으면 뭐 새벽 1시에 깨고 3시에 깨고 이런 게 뭐 6개월, 1년, 2년 정도 반복되면서 굉장히 건강도 나빠지고 집에 들어가기 싫어지고 그래서 막 이사까지 다시 막 알아볼 정도로 엄청 고생을 하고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제가 인혈을 채우고 기운을 바꾸고 그리고 또 안에 있는 영적인 부분을 해결했어요. 그 이후에는 어떤 저기가 있었죠?
원장님께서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제가 자는 그 침대하고 방을 이렇게 해주셨는데 너무 신기한 게 그날부터 제가 잠자리가 되게 편안해지고 잠을 제가 잘 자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그래서 아, 너무 이거 신기하다. 그래서 원장님께 이 집 전체를 좀 부탁을 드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의정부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기운도 다 돌려주시고 영적인 부분까지 이렇게 많이 이렇게 해결을 해주시면서 그전에는 이렇게 밖에서 활동하다가 집에 들어갈 때 뭔가 좀 거북하고 아늑한 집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네. 네.
근데 이렇게 기운을 돌리고 나더니 집에 머무는 것도 굉장히 편안해지고 잠 자는 것도 좋아지면서 컨디션도 많이 좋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음, 음,
너무 신기했던 것 중에 하나는 제가 이렇게 식탁에 제 의자가 이렇게 있고 제가 앉아서 밥 먹는 자리가 있었는데 원장님이 이제 그걸 모르시죠. 근데 그날 저희 집 기운을 돌리시면서 이제 의자 하나를 지목을 해서 저기에도 영적인 부분이 있다 했는데 거기 그 자리가 바로 제가 매일 아침 매일 앉아서 밥 먹던 자리였거든요.
음.
그게 정말 신기했었고 이제 그런 부분들을 다 해결해 주시고 또 이제 거리가 멀다 보니까 제가 좀 불편함이 있을 때 이렇게 전화를 드리거나 아니면 먼저 또 물어봐 주세요.
<laughs>
집은 요즘에 어떠냐 하고 이렇게 전화 통화로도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 주시는데 좀 불편했던 부분들이 그렇게 전화로도 또 이렇게 다 해결되는 것도 되게 신기했고 그러면은 정말 좀 더 편안해지는 제가 경험을 많이 하면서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어요.
그 사무실에도 상당히 되게 안 좋았어요. 기운도 안 좋았고, 제가 그때 의뢰를 받아갖고 거기도 했죠. 그러면서 거기 들어갔을 때 살기가 상당히 강했고 무지하게 힘들었어요. 지금은 어떻게 변했나요?
그 집을 제가 먼저 이렇게 원장님께 이렇게 도움을 받고 집이 편안해지니까 제가 생각이 났던 게 이제 제가 이렇게 점핑 다이어트 운영하는 그런 센터가 있는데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음.
그 원장님 오시기 전에 어떤 느낌이었냐면 한여름인데도 이 밖은 더운데 이 안에 들어오면 굉장히 뭔가 서늘한 그런 느낌이 저는 아 이게 시원한 건가 했는데 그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좀 싸늘한, 원장님 딱 오시자마자 굉장히 살기를 느끼고 한기를 느끼신다고 하셨는데 저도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있었고 그 전에 이렇게 많던 회원님들이 이렇게 차츰차츰 떨어져 나가시고 굉장히 이제 사업에도 좀 지장을 많이 받고 있었거든요.
네.
영적인 부분도 다 해결을 해주시고 기운도 좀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너무 신기했던 게 그 서늘한 그 막 추운 한기가 싹 사라지고 이렇게 아침에 이제 출근해서 문을 열고 딱 들어가면 굉장히 좀 편안해지고 온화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신기했어요. 이게 벌써 다음 날부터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업장 들어갈 때도 마음이 되게 편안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도 더 많은 이렇게 방문을 해주시는 느낌도 받았고 그래서 사업장에서도 도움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도 이렇게 전화 통화를 이렇게 해서 물어봐 주세요.
음. 음.
이렇게 요즘에 사무실은 어떤지. 그러면은 제가 앉아서 일하는 그런 사무실이 있는데 어떤 날은 거기 앉아 이게 컨디션이 괜찮다가도 거기 앉아서 뭔가 일을 좀 하다 보면 그 머리가 좀 뿌얘지기도 하고 좀 몸이 굉장히 가라앉는 느낌을 받았는데 그것도 이제 그 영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러시다고 그래서 전화 통화로 또 해결을 해주시면은 굉장히 좀 신기해요. 그러면 또 그런 게 또 사라지고 좀 일하는데도 굉장히 또 편안해지고.
이 출입문에 그 자리 이 보면 의자도 있고 막 이랬어요. 빨간 의자, 노란 의자.
네, 네,
그걸 제가 치우라고 했었어요. 그죠?
네,
그때 당시에 거기에 기도 분다고 그랬죠. 제가 어떻게 하면 요 기도 보는 놈이 있다고 싹 하고 무서운 영가가 있는데 기도 보는 그러한 적이다.
네,
그러니까 이 손님들을 골라서 드리는데 안 좋은 좀 성격도 안 좋고 뭐 개팍한 사람들이 그때 당시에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네,
왜냐면 선하고 저기 한 사람들은 밀쳐내요. 그래갖고 좋은 분들이 들어오질 않아요. 그래갖고 좀 안에 분위기도 많이 안 좋았을 거라 보여집니다. 그때 당시에 그랬죠.
네.
어때요?
저희 이제 센터 이제 들어오는 입구에 보면 출입문 들어오기 직전에 이렇게 작은 테이블하고 의자들이 있는데, 원장님께서 이제 딱 첫날 오시더니 여기에도 뭔가 좀 아주 안 좋은 영가가 하나 자리를 잡고 있다고 그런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네. 네.
근데 그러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정말 좀 회원들의 발길도 굉장히 많이 끊어지고 있었고, 좀 이렇게 좋은 성향을 가지신 분보다는 그렇지 못한 분들이 좀 오고 계셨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많이 해결을 해주시고, 예, 그러고 나서부터는 이제 더 좋은 분들도 더 많이 사업장에 더 방문을 해주시고 계시고, 지금은 사업장이 굉장히 좀 편안해졌습니다.
<laughs> 예. 터가 기운이 안 맞으면은 이 안 좋은 기운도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좋게 하려면은 좋은 기운을 만들어 줘야 돼요. 그래서 터의 기운이라는 걸 제가 가장 중요하게 보거든요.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이제 터의 기운을 잡는 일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이제 영향을 받는 게, 이 지구는 이 생명을 갖고 있는 별이고, 그 별이 내뿜는 자기장이라는 에너지 파장이 지금 우리 지구의 모든 생물들을 있게 하는 그런 어떤 에너지체이기도 하지만, 그 파장이 세기에 따라서 우리는 거기에 들어가서 몸이 많이 아파지고 힘들어져요. 그 안에 있는 시설에도 어떤 자리에 가면 더 힘들고 어떤 자리에 가면 그래도 좀 괜찮고, 이러면서 사람들이 꺼리는 자리가 있어요. 그게 바로 수맥이 아닌 지구에서 올라오는 자기장의 에너지 때문에 우리 몸이 힘들어져요. 물론 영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런 부분들을 해결해야지만이 우리 삶이 행복해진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이렇게 사업을 하면서도 이 자리 목 아무리 많이 댕겨도 그 자리가 좋지 않으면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영적인 부분들도 방해를 놓고, 그리고 또 기운이 안 맞으니까 눌리는 느낌도 강하게 들고 힘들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면은 그 모든 게 다 바뀌어요. 기운의 흐름도 바뀌고 그 안에 있는 에너지체도 바뀌고, 이 사장님도 처음에 갔을 때 몸도 상당히 힘들고 아팠어요. 아파가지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좀 제가 치료를 했어요. 그때 제가 마지막에 좀 몸을 좀 만져 드렸죠.
네, 이제 사업장을 이렇게 기운하고 영가를 이제 해주시고 나서 이제 제 몸을 한번 이렇게 보시더니 이 몸속에도 영가들이 많이 있어서 이것도 좀 치료를 하면 많이 편안해질 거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네.
네. 아마 꿀렁꿀렁 할 때, 예, 엄청 힘들었죠, 그때.
아, 그러니까 배가 막 이렇게 막 갑자기 부풀어 오르고 막 임신한 배처럼 막 부풀어 오르기도 하고.
<laughs>